깊은 밤, 도시의 불빛 아래 윤호의 낡은 아파트 거실, 차가운 공기 속 아내 지혜의 잔소리가 날카롭게 박힌다. 거실의 어둠은 두 사람 사이에 깊어진 균열을 더욱 두드러지게 만들었다. 조명은 침묵 속에 흐르는 긴장감을 애써 감추려는 듯 희미하게 빛났다. 당신 맨날 말뿐이지. 육아휴직 낸다고 할 땐 언제고 여전히 집안일은 나 혼자야. 내가 언제까지 당신의 말만 믿고 기다려야 해? 내 인내심도 한계가 있어. 대체 언제쯤 정신을 차릴 거야? 윤호는 소파에 깊숙이 파묻혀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린다. 마치 눈앞의 현실을 회피하려는 듯 그의 시선은 얄팍한 액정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다. 지혜는 그의 무관심한 태도에 더욱 지친 표정으로 깊은 한숨을 내쉰다. 그 한숨 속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좌절감과 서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 매일같이 반복되는 똑같은 일상, 당신의 무관심 속에서 난 점점 시들어가는 것 같아. 당신 대체 뭐가 문제야? 왜 이렇게 변하질 않는 거야? 정말 내 말을 듣기는 하는 건지 궁금해. 갈등의 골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고 지혜는 결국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결심을 한 듯 싸늘한 목소리로 윤호에게 통보한다. 나 당신 없이 살아볼까 해. 이대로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어. 이제 각자의 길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 지혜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윤호의 심장에 칼날처럼 박혔다. 그의 심장이 쿵 하고 아득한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감각. 그제야 스마트폰을 무릎 위로 내려놓고 불안한 눈빛으로 지혜를 바라본다. 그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함께 늦게나마 찾아온 후회가 역력했다. 무슨 소리야? 갑자기. 대체 왜 그런 말을 하는 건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윤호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현실을 부정하고 싶은 듯 그의 질문은 반복되었다.
갑자기가 아니지. 당신이 내 고통을 외면한 시간이 너무 길었어. 이 모든 게 갑자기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내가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는지 당신은 단 한 번도 헤아려 주지 않았어. 지혜는 싸늘한 눈빛으로 윤호를 노려본다. 그 눈빛 속에는 지난 세월 동안 쌓여온 절망과 분노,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깊은 단념이 뒤섞여 있었다. 윤호는 순간적으로 벼랑 끝에 선 듯한 아찔한 위기감을 느낀다. 이 상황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음을 직감한다. 그의 눈앞에는 무너져가는 가정이 아른거렸다. 내가 내가 정말 뭘 잘못했는데? 구체적으로 말해봐. 내가 고칠게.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윤호는 절박하게 매달렸다. 하지만 지혜의 마음은 이미 굳어진 듯 보였다. 잘못? 당신은 평생 남편 역할, 아빠 역할이 뭔지 몰랐어. 그게 가장 큰 잘못이야. 당신은 그저 사회가 요구하는 남편의 틀에 갇혀 가정의 행복에는 무관심했어. 내게는 그 무엇보다 중요한 존재들이었는데 당신은 늘 우선순위에서 밀어냈다. 지혜는 말을 마치자마자 차갑게 돌아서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근다. 쾅 하고 닫히는 문소리는 윤호의 심장을 더욱 후벼 팠다. 윤호는 거실에 홀로 남아 망연자실한다. 정적만이 흐르는 어둠 속에서 자신의 지난 시간을 되짚어 본다. 정말 그는 아내의 고통을, 아이들의 성장을 외면했던가. 그의 뇌리에는 아내의 지쳐 보이던 모습과 아이들의 외로운 뒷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다음 날 아침, 텅 빈 지혜의 자리를 본다. 밤새 잠 못 이루고 고민한 끝에 윤호는 생애 처음으로 가사분담에 대한 결심을 한다. 아니, 결심이라기보다는 삶의 방향을 송두리째 바꾸는 중대한 결정이었다. 회사를 향하던 발걸음을 돌려 그는 굳은 표정으로 육아휴직 신청서를 작성하기 시작한다. 팀장은 그의 갑작스러운 행동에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본다.
윤호 씨, 갑자기 중요한 프로젝트도 있는데 대체 무슨 일이야? 혹시 무슨 문제라도 생겼나? 팀장의 걱정스러운 물음에 윤호는 차분하게 대답한다. 죄송합니다, 팀장님. 제겐 지금 가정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없는 동안 프로젝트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모든 자료를 완벽하게 정리해 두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족을 위해 시간을 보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단호한 윤호의 말에 팀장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인다. 이천이십오 년 육아휴직 급여가 월 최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대폭 인상된 덕분인지 회사 내에서도 남성 육아휴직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윤호는 느낀다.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그는 담담하게 신청서를 제출하고 홀가분하면서도 비장한 마음으로 회사 문을 나선다. 집으로 돌아온 윤호는 어색하게 집안일을 시작한다. 그의 손길은 서툴고 동작은 엉성했다. 빨래를 돌리려다 세제를 너무 많이 넣어 거품이 넘치고 설거지를 하려다 접시를 깨뜨린다. 아이들 아침밥을 차리는데 계란 프라이는 까맣게 타고 밥은 설익는다. 거실에서 들려오는 요란한 소리에 지혜가 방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나온다. 그녀의 얼굴에는 여전히 경계심이 서려 있었다. 뭐 하는 거야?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지혜의 질문에 윤호는 잔뜩 주눅든 표정으로 대답한다. 아, 지혜야. 내가 내가 해볼게. 집안일. 당신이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야 알겠어. 내가 다 할게. 다 고쳐놓을게. 윤호의 얼굴에는 미안함과 함께 진심이 묻어났다. 지혜는 윤호의 어설프고 다급한 모습에 픽하고 어이없다는 듯 웃음이 터져나온다. 하지만 그 웃음 속에는 미미한 안도감과 함께 그의 진심을 받아들이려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제야 그녀의 얼굴에 오랜만에 잔잔한 미소가 번진다.
처음으로 윤호가 집안일을 하는 모습을 본 아이들, 초등학생 민준이와 유치원생 하은이는 신기한 듯 눈을 반짝인다. 아빠, 아빠가 밥 해주는 거야? 진짜? 와, 대박. 하은이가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묻는다. 윤호는 쭈뼛거리며 아이들의 밥그릇에 설익은 밥을 뜬다. 어색하지만 따뜻한 아침 식탁. 그날부터 윤호는 매일 집안일을 도맡아 한다. 빨래를 개고 청소를 하고 서툰 솜씨로 요리를 하고 아이들의 등하원을 책임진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힘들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배우자 출산휴가가 십 일에서 이십 일로 확대되고 출산휴가 후 바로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절차가 간소화되는 등 사회적인 제도 변화가 윤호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른 남성 육아휴직자들과 정보를 공유하며 빠르게 적응해 나갔다. 아빠, 오늘 저녁은 뭐 해줄 거야? 학교에서 친구들이 아빠가 요리해준다고 엄청 부러워했어. 민준이가 학교에서 돌아와 윤호에게 묻는다. 윤호는 능숙하게 저녁을 준비하며 미소를 짓는다. 오늘은 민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 그리고 하은이를 위한 감자튀김도 특별히 준비했지. 저녁 식탁은 어느새 웃음꽃이 피어나는 행복한 공간이 되었다. 지혜는 윤호의 변화된 모습에 감동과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남편의 적극적인 가사 참여는 가정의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바꿔놓았다. 그녀는 오랜만에 진심으로 행복을 느낀다. 아이들도 아빠와의 유대감이 깊어져 더욱 밝고 활기차졌다. 윤호는 기획 가사 노동의 중요성도 깨달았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집안일뿐만 아니라 가족 생활 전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일까지 도맡아 했다. 그는 가족의 행복을 위한 진정한 설계자가 되어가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지혜는 잠든 아이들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다 윤호에게 속삭인다. 당신 정말 많이 변했어. 고마워.
당신이 이렇게 노력해줘서 정말 감사해. 당신 덕분에 우리 가정이 다시 행복해질 수 있었어. 윤호는 지혜의 손을 잡는다. 따뜻한 온기가 두 사람 사이에 흐른다. 이 변화는 단순히 가사분담을 넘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깊어진 것이다. 윤호는 비로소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게와 소중함을 깨닫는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무관심한 남편이 아니었다. 가족의 중심에서 사랑과 행복을 만들어가는 든든한 가장이 되었다. 시간이 흘러 윤호의 육아휴직 기간이 끝날 무렵 그는 다시 회사로 돌아갈 준비를 한다. 지혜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다. 오랜만에 찾아온 행복이 다시 사라질까봐 두려웠다. 이제 당신 회사 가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 아니지? 당신이 힘들어서 다시 나에게 모든 걸 맡기게 될까봐 걱정돼. 윤호는 지혜의 손을 꼭 잡고 그녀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말한다. 절대 그럴 리 없어, 지혜야. 내가 변했으니까. 이제 우리 가족은 함께 만들어가는 거야. 예전의 나로 돌아가는 일은 없을 거야. 약속할게. 그리고 그는 회사에 재택근무와 유연근무제를 신청한다. 회사의 인사팀은 그의 적극적인 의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중소기업 대체인력 지원금 인상과 육아휴직자의 업무를 대신하는 동료에게 지급되는 업무 분담, 지원금 신설 등 정부의 지원 정책 덕분에 회사도 윤호의 선택을 존중할 수 있었다. 윤호는 일과 가정을 성공적으로 병행하며 회사에서도 더욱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어느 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식탁에 앉아 웃음꽃을 피운다. 윤호는 설거지를 하고 지혜는 아이들과 함께 거실에서 그림을 그린다. 문득 민준이가 곰곰이 생각하다 묻는다. 엄마 아빠가 이렇게 변한 거 정말 신기하다. 원래는 맨날 엄마 혼자 다 했잖아. 아빠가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우리랑 놀아주기도 하고 아빠가 이렇게 된 게 꿈 같아. 지혜는 민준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으며 말한다.
아빠가 이제 우리 가족의 소중함을 알게 된 거지. 민준이와 하은이가 얼마나 아빠를 사랑하는지 깨닫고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도 이해하게 된 거야. 그래서 아빠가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거란다. 그때 갑자기 벨이 울린다. 윤호의 동생 은지다. 은지는 초인종 소리에 문을 열어준 하은이를 보며 활짝 웃는다. 하은아, 이모 왔다. 아이고, 우리 하은이 많이 컸네. 아빠는? 아빠는 설거지해. 이모, 아빠가 이제 설거지도 진짜 잘해. 은지는 의아한 표정으로 주방을 쳐다본다. 설거지하는 윤호의 뒷모습을 보며 눈을 동그랗게 뜬다. 그녀의 입에서는 놀라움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오빠가 설거지를? 세상에, 이거 꿈 아니지? 형부, 대체 무슨 일이야? 혹시 언니한테 무슨 일 있었어? 아니면 갑자기 로또라도 맞았어? 오빠가 이렇게 변할 리가 없는데. 은지의 장난기 어린 질문에 윤호는 수도꼭지를 잠그고 뒤돌아 웃으며 대답한다. 하, 은지야. 이제 오빠도 새롭게 태어났어. 늦었지만 이제라도 정신 차린 거지. 우리 지혜가 고생 너무 많이 했잖아. 오빠가 이제 지혜를 행복하게 해줄 일만 남았어. 지혜는 윤호의 말에 따뜻하게 미소 짓는다. 은지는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윤호를 바라보지만 곧 오빠의 변화를 받아들이는 듯 고개를 끄덕인다. 그녀는 한국 남편의 하루 평균 가사 노동 시간이 아내보다 훨씬 적다는 통계를 떠올리며 씁쓸하게 말했다. 진짜 대단하다, 형부. 우리 엄마 아빠도 좀 본받았으면 좋겠네. 아직도 아빠는 가사 분담은커녕 숟가락 하나 안 놓는단 말이야. 젊은 부부일수록 가사를 동등하게 분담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집은 아직 멀었나 봐. 은지의 푸념에 지혜는 씁쓸한 미소를 짓는다. 사회적 인식은 변화하고 있고 삼십 대 부부의 경우 사십사 퍼센트가 가사를 똑같이 분담한다고 응답했지만 여전히 불균형은 존재함을 새삼 느낀다. 하지만 윤호의 변화는 분명 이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져줄 것이다. 그녀는 윤호의 어깨에 살짝 기대며 그의 노고에 감사함을 표했다. 며칠 뒤 윤호는 지역 주민센터에서 열리는 아빠 육아 참여 강연에 참석한다.
그는 자신의 경험담을 솔직하고 진솔하게 털어놓는다. 처음에는 아내의 절망적인 선언 때문에 마지못해 시작한 가사분담이었지만 아이들과 교감하고 가정을 돌보면서 얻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되었다고 역설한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설거지 하나 제대로 못하고 빨래는 엉망진창이었죠. 하지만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과 아내의 진심 어린 미소를 보면서 제가 이 가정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남성 육아휴직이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빠의 적극적인 가사 및 육아 참여가 가정의 행복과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강연에 많은 참석자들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인다. 특히 젊은 아빠들은 윤호의 이야기에 큰 감동을 받는다. 그들은 남성 육아휴직 사용이 증가하는 추세이며 육아휴직 사용자 중 아빠의 비율이 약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통계를 떠올리며 자신들도 윤호처럼 변화할 수 있음을 느낀다. 강연이 끝난 후 한 젊은 아빠가 윤호에게 다가와 악수를 청한다. 선배님 말씀에 정말 감명받았습니다. 저도 육아휴직을 고민 중이었는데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도 선배님처럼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고 싶습니다. 윤호는 환하게 웃으며 그 아빠의 손을 잡는다. 그의 작은 변화가 또 다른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음을 직감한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윤호의 마음은 뿌듯함과 희망으로 가득 찬다. 그는 이제 진정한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기쁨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다. 그날 밤 지혜는 잠든 윤호의 서재에서 그의 일기장을 발견한다. 그 안에는 윤호가 매일매일 빼곡하게 적어 내려간 육아일기가 담겨 있었다. 아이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대한 세심한 관찰, 자신이 만든 요리의 맛에 대한 솔직한 평가, 그리고 지혜를 향한 깊은 미안함과 변함없는 사랑의 고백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었다. 오늘 민준이가 아빠가 해준 반찬이 제일 맛있다고 했다. 하은이는 아빠 최고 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다.
지혜의 얼굴에 오랜만에 웃음꽃이 피었다. 이 행복을 지켜주기 위해 나는 더 노력해야 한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깨달아서 정말 다행이다. 사랑한다, 내 가족. 이 작은 행복이 영원하기를. 일기장을 읽어 내려가던 지혜의 눈가에 이슬이 맺힌다. 윤호의 진심 어린 변화가 그녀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완전히 녹였다. 그녀는 조용히 윤호의 옆에 앉아 그의 어깨에 기대었다. 윤호는 지혜의 따뜻한 온기에 눈을 뜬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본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지난날의 갈등과 아픔을 딛고 피어난 깊은 사랑과 신뢰, 그리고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행복한 미래에 대한 약속이 담겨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온 가족이 함께 식탁에 앉아 아침 식사를 한다. 윤호는 능숙하게 민준이에게 밥을 먹여주고 지혜는 하은이의 옷을 입혀주며 다정한 대화를 나눈다. 더 이상 누가 집안일을 전담하는지에 대한 불평이나 불만은 없다. 그저 함께 나누고 함께 즐기는 행복한 일상만이 있을 뿐이다. 이천이십오 년 아빠의 가사 분담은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닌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윤호와 지혜 가족의 아름다운 변화가 있었다. 늦은 오후 윤호는 민준이와 하은이를 데리고 동네 공원으로 향한다. 아이들은 아빠 손을 잡고 제잘거리며 뛰어다닌다. 윤호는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를 들으며 행복하게 미소 짓는다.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니 맑고 푸른 하늘 위에 흰 구름이 두둥실 떠 있다. 마치 지난날의 갈등과 아픔이 모두 씻겨 내려간 듯한 평온하고 아름다운 풍경이다. 공원 벤치에 앉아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지켜보던 윤호는 문득 지혜에게 메시지를 보낸다. 그의 손가락은 부드럽게 액정 위를 움직였다. 당신 덕분에 내가 다시 태어났어. 정말 고마워. 내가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고 우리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지 이제야 알게 되었어. 사랑해. 잠시 후 지혜에게서 답장이 온다. 그녀의 답장에는 따뜻한 온기가 가득했다. 나도 사랑해. 우리 가족 영원히 행복하자. 이제 우리에게는 좋은 일만 가득할 거야. 당신은 최고의 남편이고 최고의 아빠야.
윤호는 메시지를 읽으며 환하게 웃는다. 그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불안이나 절망은 없다. 오직 가족에 대한 한없는 사랑과 미래에 대한 굳건한 희망만이 가득하다. 그는 이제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찾은 듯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윤호는 아이들의 방에 들러 이마에 사랑스러운 뽀뽀를 해준다. 민준이는 잠결에도 아빠의 손을 꼭 잡고 놓지 않는다. 하은이는 자신이 가장 아끼는 인형을 끌어안고 곤히 잠들어 있다. 윤호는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얼굴을 보며 생각한다. 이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지혜에게 좋은 남편이 되기 위해 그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다. 그의 노력은 가족의 행복을 위한 소중한 씨앗이 될 것이다. 집안일은 더 이상 누군가의 몫이 아닌 함께 나누고 즐기는 행복한 활동이 되었다. 아빠의 가사 분담은 단순한 노동의 분배를 넘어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과정임을 윤호는 온몸으로 깨달았다. 맞벌이 부부의 경우 남편과 아내의 가사 노동 분담 수준과 경제력이 비슷할수록 출산 의사가 높다는 연구 결과처럼 윤호의 변화는 지혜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천이십오 년의 어느 날 한 가족의 작은 변화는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고, 이 변화는 분명 더 많은 가족에게 희망과 행복을 안겨줄 것이다.